오늘의 비문학 독해 잘하는 원리는 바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이 원리는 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핵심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는 데 꼭 필요해요. 글을 읽다 보면 문단 안에는 여러 문장이 있죠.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생각을 담고 있는 문장을 중심 문장, 그 생각을 설명하거나 예를 드는 문장을 뒷받침 문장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1. 적을 만났을 때 문어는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여 자기 몸을 지킨다. 2. 몸 색깔을 주변 환경과 비슷하게 바꾼다. 3. 유연한 몸을 이용하여 좁은 곳에 숨는다. 4. 적에게 먹물을 뿜고 도망간다. 여기서 1이 중심 문장이고 2, 3, 4는 뒷받침 문장이에요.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구별하는 방법은요. 문단을 읽을 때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뭘까 생각해요. 중심 문장은 대개 문단의 처음이나 끝에 있어요. 중심 문장을 찾고 그 문장을 자세히 설명하는 문장을 찾아보세요. 문단에는 중심 문장이 있고 그걸 설명해주는 뒷받침 문장이 있어요. 중심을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해요. 이 방법을 매일 연습하면 글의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고 문제도 훨씬 쉽게 풀 수 있어요.